네, 이번에는 덤벨 컬이고요. 덤벨의 장점은 내가 각도를 마음대로 설정할 수 있다. 그래서 덤벨 쥐었는데 이렇게 올릴 수도 있고, 돌려서 이렇게 올릴 수도 있고, 더 돌려서 완전 바깥으로 잡을 수 있습니다. 지금은 완전 엎어서 올리실 거고요. 그래서 최대한 내 팔뚝에서 손목 부분까지 회전이 된 상태가 만들어지셔야 돼요. 여기서 회전이 돼서 쭉 해서 이두근을 최대한 많이 수축을 할 거고요. 얘도 팔꿈치 위치가 팔이 올라가면서 약간 팔꿈치가 앞으로 나와요. 요렇게 여기서 이제 더 올라가지 않고 딱 여기서 끊어주는 느낌. 이제 더 무거우면 무거워질수록 팔을 좀 뭐랄까 약간 흔드는 경우도 생겨요. 근데 이건 괜찮습니다. 팔이 흔들리는 건 괜찮은데 흔들다가도 여기서 멈춰서 올라와 주시는 게 포인트예요. 자, 덤벨 잡았고요. 한쪽씩 해서 처음에는 한 3번 정도 내지는 5번 정도 느낌을 좀 찾아주세요. 자, 이두근이 수축이 된다. 자, 둘, 세 번 정도 했을 때, 또는 뭐 더 많이 하셔도 됩니다. 뭐 10번씩 하셔도 되는데, 좀 운동을 많이 하셨던 분들이라면 이걸 빨리 찾겠죠. 그래서 보시면 몸이 약간 비스듬히해서 잡아주시는 거예요. 올라가다가 너무 바깥으로 빠질 수도 있기 때문에, 또는 안쪽으로 들어올 수도 있어요. 네, 안쪽으로 들어오지 않게 거의 어깨 선상과 같이 일직선으로 올라온다. 일직선으로 올라와 주세요.